가능성이 있어. 조심해야 돼. 아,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오토바이. 아, 갑자기 폭주하고 싶은 용, 용, 욕구가 안 돼. 참아야만 해. 오. 좋아, 뒤들에 안전하게. 아니, 이곳에 또 파밍의 흔적이. 대박 씨발. 어, 씨발. 어, 대박 씨발. 대박 씨발. 이건 신의 주신 기회야. 이 기회를 놓치면 씨발 병신이야 병신. 이 기회를 놓치면 병신이다. 뭐야, 꺼져. 좋아. 동태를 살펴. 좋아. 대박이구. 대박이야. <laughs> 이걸 죽으면 진짜 병신이야 이거는. 어, 대박 또 있잖아 씨발. 이건 신이 주신 기회야. But I'm God. 조심해. 일단 여기 떠야 돼. 오토바이 타고 일단 벗어나자. 오. 건네 새끼 저기 숨었었어. 오케이. <laughs> 한 명쯤은 최선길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 아니겠어? 오케이, 저 집에 들어갔군. 응? <laughs> 아, 죽여주겠어. 가나 새끼 이쪽 오면 바로 체키. 좋아, 이 새끼 꿀 빨면서 파밍하고 있겠군. 뒤 오는 거 아니야? 설마. <laughs> 설마. 살아 살아 설설마. 어, 오케이. 근데 새끼 막 용의주도하게 움직이고 있군! 또 뒤로 가는군. 일단 맵을 볼까? 내가 지금 이, 어 여기 있군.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도. 어, 조심해야 돼. 언제 녀석들이 덮칠지 몰라. 일단 도망가자.
이건 제 수도 있을 수도 있어. 도망쳐, we gotta go! 좋아, 좋아. 일단 안전한 곳에. <laughs> 오케이. 어, 노노노노노노노노! 쇼! 어? 존나 잘 쏘네? 어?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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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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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hit! Shit! 이 오. 다 이 옆이야. 씨발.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쉣! 성급히 움직이는 건 위험했어. 일단 체력을 회복하고 가야겠어. 에이케이 한 번도 못 쏘고 죽는 건 말이 안 돼. 말이 안 된다고! 흠. 좋아. 오, 씨, 씨. 깜짝아. 좋아. 조심해, 조심. 아, 저로 달리... 에이케이 사십칠을 죽였군. 나도 가볼까? 동태를 살펴야겠어. 보이면 즉시 사살한다. 이게는 닌자의 길 아니야. 어, 씨. 어, 이렇게 무섭냐, 여기. 역시 동네들이 잔혹해. 아, 저기 차 연기 나네. 이 근처 사람이 있다는 증거야. 결정적인 증거! 여기로 가려면 이스트로 가야지. 아, 이 앞으로 가야 되네? 쉣. 돌아서 가야 되나, 이거? 자, 일단은 살펴보자, 동태를. 좋아. 임밥. 숲으로 은신술. 슬슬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 차 봐보자, 저 차. 그래, 저 차를 봐봐야 돼. 저 차 아직 살아있다면 저걸 타고 도망가는 것도 방법이야! 어, 근데 왜 이렇게 이거 뿌였냐? 매복에 있는 적이 있는 거냐? 아, 씨발! 오, 자동차가 있긴 있네, 대헷!
대박! 살아남았어! <laughs> 아니 정말 최고야! 넌 최고였어! <laughs> 아주 좋아. 좋아! 아니 이런 운이 있다니. 오늘 운수 괜찮은데? 자, 일단은 안전지대까지 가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보초에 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아, 일단 안전지대로 세이프 존으로 가도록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세이프 존으로 차를 구하지 못하고 걸어가는 사람도 있을 건데 그 사람들은 로드킬로 체키 체킨 해주면 되는 것이요. 자, 이스트로 저쪽 갑시다. 아, 이거 괜찮아. Medikit 하나 있어. Medikit 하나 있으면 괜찮잖아? 가자. 다행히 안개가 껴갖고 나를 끝까지 쫓지 못했군. 와, 죽을 뻔했는데 medikit이 이걸 살렸어. 정말 나이스 퍼킹 타이밍이었어. 에프유 다 가고 있어. 좀만 가면 되겠군. 자, 부스터 좀 쓰겠습니다. 늦게 가는데 먼저 자리 선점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예! 어, 지금 방금 뭐 지나간 것 같은데? 어. 매우 격렬하게 싸운 흔적이 있군. 아, 아까 이쪽 누구 가던데? 그러면 싸우면서 도망친 하이에나가 도망쳤겠지. 불쌍한 하이에나 퍼킹. 아, 씨, 안 돼! 안 돼! 그러지 말아요! 아, 안 돼요! 씨발. 씨. 씨. 괜찮아. 저기 뭔가 연기가 났었어. 어, 깜짝아, 씨발. 어. 개입해주지. 전쟁은 개입해야 재밌는 것이다. 어, 근데 어, 샷건 같은데? 어, 저 앞에 보인다! 저 보이죠? 나무 뒤에 숨었어. 저 앞에, 저 앞에. 차도 있군. 근데 분명한 건 사람이 저 숲 앞에, 앞에 있어. 숲, 안, 숲 안에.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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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네가 쏘는 거라면 나도 쏘지 하고 싶은데. 저 앞에 있습니다. 뒤에 사람 있나? 오케이, 지나가네요. 여긴 안전지대야. 일단은 조심해야 돼. 오랫동안 살아남는 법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겠어. 제가 요즘 생존 게임 잘하거든요. 조심해야 돼. 나처럼 와드 박힌 애가 있을 수도 있어. 꽤 근처인데? 움직이나? 저 오른쪽에 있는 얘? 어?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수풀이 움직인 건가?
어허. 오케이. 네가 싸우는 거라면 나도 싸우지. 응, 안돼. 응, 응, 빠져. 음, nice. 오케이, you die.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음, thank you. 음. <gasps>
Oh, fuck you.
오케이, I'm your mother. 오케이. 오케이, 미쳤다. 이거 미친, 미친 farming했네. 아, 여러분들, 이깁니다. 스프런 신술. 야, 아홉 개 미친 거 아니야? 아, 차만 있으면 완벽한데. 아, 일단 조심해야 돼. 총소리가 있었던 거 보니까 누가 더 싸우고 있어. 아, 이거 제대로 확인한 거 좋은데. 근데 일단은 이것만 가진 거도 되게 잘한 것 같습니다. 아, 뭐 방탄조끼 이런 거 못 봤네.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스가 오고 있고 에프 파이브 한 이쯤? 한 이쯤? 조심해. 난 ward, 난 공격력 ward로 조심해야겠어. 오면 무조건 쏜다. Check it. 빵! 뱅뱅뱅! 뱅뱅뱅! 응? 아, 내 에이케이 좋은데 한 일곱 번 쐈는데 바로 죽어버리네. 음, 자. 그렇지. 누구나 내 이기주의를, 기회주의를 막을 수 없어. 어, 깜짝이야. 씨, 나비가 뭐야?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아, 근데 가보자. 근데 여기. 아, 저기 저기 앞에 있네. 먹을 거. 먹어도 되겠지? 가다가 뭐 다 쏘는 거 아니겠지? 음, 응, 내꺼. What the fucking shit. 오, 개멋있네. 응, 내꺼. Shotgun 필요 없고. 오케이, 응, 내꺼. 오, 씨발, 간지났는데 이거야. 베타. 오, 방탄조끼. 응, 내꺼. 개새끼 존나 있군. 건방진 새끼, 이 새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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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고 가자. 좋아. <laughs> 고맙구나. 가자! 저, 저 차에 기름도 빼고 싶은데 무서워, 무서워. 아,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한데 이거에. 저 탄, 차로 타는 게 좋을까? 일단 갑시다. East가 이쪽이군. 안돼, 안돼, 안돼. 오, 슈발 간지나는데! Police 경찰 갑바, 오! 자, 지오, 지오. 어지지오.
또 안개은신술을 해야 될 것 같군. 그런 자세를 차, 아, 그런 장소를 찾아야겠어. 아, 이게 차, 차였다면 뒤에서 깔짝깔짝 플레이로 해보고 싶은데 medikit이 아홉 개나 있으니까 대박인데? 아, 이거 다섯, 이거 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많이 쓸 수 있는 날. 누가 나를 쏘는 것 같군. 예감이 좋지 않아. 자, G O G O, 오케이. 저 위로 올라가 볼까? 네, 네. 그래, 저기 올라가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야! 시야 확보! 뿌요! 최첨단 부스터! 최첨단 뿌리다! 역시 오토바이야. 산에 오르는 남자, 산을 정복하는 남자, 나 머독! <laughs> 어? 어우, 턴, 야, 씨, 깔끔한 마무리. 회전 어졌다. 이거 다시 봐도, 다시 다, 다시 봐도 다시 보고 싶은 중독성 있는 회전 회오리였어. 일단 조심해. 이 근처에 나 같은 사람이 있을 거야. 시야 확보를 하고 싶어하는 닌겐들. 좋아. 미쳤네. 이거 써야지 이거. 아, 근데 이거 써 일단은. 조심해. 일단 옷부터 고수 냄새가 나잖아? 애새끼들 도망갈 거야. <laughs> 좋아. 이게 주지. 이 더러운 세상에서 살아남아 주지. 사루토비 센세. 엥? 조심해야 돼요. 지금 대가리 본 것 같은 아닌가? 아니, 아니군. 자, 이십구 명 남았어. <laughs> 깔끔하고 이겨주지. 분명히 뭔가 본다면, 어, 봤지? 저기 앞에 있는 거? 애새끼도 나 봤다. 나 보자마자 숨었어. <laughs> 씨발. 보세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먼저 움직이면 져. 대기하고 있잖아 저기. 저 뒤에. 음, 이 점, 좀도둑 같은 새끼. 조심해 조심해. 내 여기만 보다가 뒤치기 당할 수도 있어. 하지만 안 보면 녀석을 놓친다. 이럴 수가. 다른데 다른데. 뒤로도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아, 여기가 좀 솔직히 안 좋긴 한데. 다시 봐보자. 아, 이 새끼가 날 좀 올리게 하네. 음.
일단 움직일까? 아, 근데 이 오토바이가 너무 자극적이야. 대놓고 나 여기 있습니다 하는 것 같아. 아무튼 이 근처에 에스케이가 있었으니까 조심하자고. 혹시 몰라 이게 올라오려고 지금 발악 중일 수도 있어. 아니야. 뭐 너 나대지 마. 나대지 않는 게 좋아. 자, 아, medikit 아홉 개야. 대박. 와, 보니까 전문적으로 하는 새끼들. 근데 내가 걔를 잡아버렸네. 음, 어떻게 와드한테 죽냐. 갓나 새끼. 늘 정찰. 특히 이 뒤가 조심해야 돼. 이 뒤를. 녀석들의 동태는 아직 없군. 여유로운데 곧 가스가 덮치겠어. 자, 지금 지오 지오 여기 있고, 이 산, 산, 산이죠, 산. 어? 가야겠는데? 좀 가야겠어. 아, 어디까지 멈추는지 모르겠네. 근데 일단은 가, 많으니까 저리 가까이 오면 나의 처치. 자, 독가스야, 내게 와라! 있나 없나? 흠. 에이, 새꾸들 없네. 자, 이십칠 명. 그래, 너희들끼리 잘 싸워줘. 왜 안 싸워? 왜 평화와 화합이야? 응? 싸워야지. 그래요, 그래요. 서로 싸우고 물어뜯고 그래야죠. 이십육 명 아주 좋아요. 더 싸우세요. 왜 싸움을 가능하지 않습니까? 어? 음. 자, 맛있는 거나 빨아줄까? 빠라빠라빠빠빠. 아, 이거지! 빠라빠라빠빠빠. 메디킷 무려 여덟 개. 빠빠라빠라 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 아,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주세요. 어? 언제든지 달려갈게. 아, 조심! 아우, 조심! 아우. 자, 여기도 올라가자고요. You are my boo! 어, 야, 꽤 짙게 났는데, 이거? 조심해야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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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샤샤. 깔끔했어. 끄미, 끄미, 깔끔이. 오케이, 저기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꽤 많이 났네, 이거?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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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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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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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스트, 이스트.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침착하게 또 거지를 빨아, 아, 이거 medikit 빨아줘. 오케이. <laughs> 이러다 독안개 내성 생기겠어. 응? 아, 이 안개가 좋다라고. 난 담배를 피지 않는 대신 독안개를 피지. 독가스를 피지. 코에 난 피지. 음, 여기가 안전지대. 모두가 이럴 여유가 없어. 가스야. 모두가! 맞지? 모두가 <laughs> 이럴 여유가 없어. 모두가 이럴 여유가 없어. 아, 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모두가! 오케이. 이럴 여유가 전혀 없어. 어, 어, 엥? 더 가야 돼? 어, 씨발, 어디, 야, 어디까지 난 거야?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 아, 안 벗어났네! 어휴. 자, 지금 아이 파이브. 씨발. 사우스로 내려가야 되는구나. 이스트만 가는 게 아니고. 어, 나 근데. 어, 야, 근데 위험한데? 어. 벗어나긴 했어. 이럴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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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파이브. 씨발, 산을 넘어가야 돼. 가스는 육 퍼센트! 괜찮아. 난 나를 믿어. 난 나를 믿네. 누구보다도 나를. 내 시작은 아이돌. 아! 난 나를 믿네. 누구보다도 나를. 가자. 이슈도 오십의 협박력 가자. 괜찮을 수 있어. 넌 거지가 많잖아? 아니, 넌 medikit이 맞잖아? 좋아, 좋아. 일 퍼센트까지 마지막 저지방 우유. 가자. 고마웠다, 메리 친구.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쭉 가자, 쭉 가자. 어이, 이러는 게 마음 편해. 어. 내려가기만 하면 돼. 어. 오케이.
어, 내려가고 좀 가야 되네. 괜찮아. 음, 여유로워 여유로워. 자, 베이비 멈췄군. 괜찮아. 괜찮아. 하, 좋아. 이번에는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고 가스와의 싸움이군. 하지만 괜찮아. <laughs> 좋아, 갓나 새끼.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 어? 많이 없을 거야. 좋아, 아이유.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돼, 좀만 더. 헛! 마디! 마디! 닥터 마디! 캣. 아, 지나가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으면 딱 쏘고 딱 진짜 서리하고 가고 싶은데. 괜찮아요, 여러분들. 적절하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저기까지 가야 되나, 이거? 어, 됐어. 다음은 오케이, 저기, 저, 저, 저 안에 들어가자. 아, 근데 이거 너무 노출되는 것 같은데. 가자. 없길 바래. 자, 가자, 가자. 열아홉 명. 좋아. 십 위권 들어왔어. 숨어! 안개 스푸른 신수! 자, 일단 맵이 아이 육, 아이 육 이쪽. 괜찮은 것 같은데? 이 근처에 있자. 아니야, 저 안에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조심히 하자. 조심하자. 조심하자. 싸대지 말고. 싸대지 말고. 조심하자. 자, 일단 여기 있자. 이번엔 여기 있자, 일단은. 조심하자. 오케이! 싸대지 말고. 뺑! 뺑! 열아홉 명 남았어. 정말 박진감 넘치는, 넘치는 플레이였어. 와, 미쳤다. 이런 거를 기본으로 달고 다니는 건 아닐 거란 말이지. 음. 아, 내가 가져가고 싶다, 이거. 멋있네요. 어? 경계해. 아, 문 닫고 올걸. 아, 이런 생각 짧은 녀석. 나 여기 있습니다, 거의. 안전지대죠. 좋아. 조심해. 아, 아, 드디어 이 깨끗한 공기를 마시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두 번씩, 두 번씩 한번 해주니까 꼭 세 번씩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유튜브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아휴. 아, 오늘 진짜 완전 고울, 야, 황금 고블린인데 잘해. 꾀해.
좋아. 가까이 오는 거 샷건이 나려나? 좋아, 열일곱 명 남았어. 오는 건 오는 건. 가스 오는 소리가 들려와. 좋아, 열일곱 명 살아남았네. 꽤 해안에 가나 새끼들. 여기 있는 애들, 크린베리 있는 애들은 이제 꿀 빨았네. 아, 내가 너무 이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아, 내려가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가, 이렇게 가버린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늦었지. 이금은 정말 빠른데. 조심해. 이 소리에. 미친 샷건 뭐 이렇게 많. 좋아, 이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지. 아, 다음 과연 어디에 찍힐까? 이쪽이면 좋을 텐데. 이쪽이면 망해. <laughs> 이쪽에 있는 친구들이 한 몇 명 있을까? 한 다섯 명 있을 것 같은데. 조심. Shit the motherfucker! 씨발. 아이. 씨발, 에이치 팔로 가야 돼. 어, 사람이다. 죽을 순 없어, 죽을 순 없어. 좋아, 죽을 순 없어. 좋아. 간나 새끼. 어. 아, 씨발! 아. Hey. Hey, hey, I'm medikit. Hey, medikit seven, okay? Hey, my item eat, okay? Ah, hey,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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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t. 와, 봤어? 와, 나 얘들 봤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집이고, 창문이 있는데 여기 밑에 오토바이 타놨어. 오토바이 두고 여기서 대기하고 있었어, 머리만. 와, 그걸 못 봤네. Hey, die! Going to die! Come on! Come on! 탕탕탕! Bang bang bang! 아, 근데 이거 bang bang bang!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He's home! He's home! He's home! He's home! Run! 오케이. <laughs> Die! <laughs> Die! 오케이, congratulations!
Fuck that. 자, 오늘 H one Z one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안 됐는데 오래 해버렸네요. 시청과 즐겨찾기 감사하고요. 씨, 마무리 존나 허마, 허, 허, 허무하네. 시댕. 아, 뭐야. 감사합니다.